내가 내가 이제 질문을 받아보면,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그래도 지금 고민을 같이 할 수 있는 질문이잖아. 근데 이런 질문이 아니라 일반인들의 질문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런 질문이야. 그러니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laughs> 왜 이게 왜 문제냐면 아빠 엄마를 동시에 좋아할 수가 있어 없어? 있지. 어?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가 아닌 걸 선택의 문제로 몰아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애들 놀리려고 지금 어른들이 선택의 문제가 아닌 문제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것처럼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중량이 중요해, 반복이 중요해. 이거 똑같은 거야. 웨이트는 중량과 반복으로 이루어진 건데 사람들은 중량이 중요해, 반복이 중요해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생에 운동 기회가 한 번이면 중량을 해야 되나 반복을 해야 되나 이거 둘 중에 하나 안 하면 이건 진짜 죽어. 이런 상황인 것처럼 운동 프로그램을 선택한다는 거야. 아니지. 야, 기회가 너무너무너무 많잖아. 평생 운동할 기회가 한 오만 번 있는데 아, 반복도 하고 중량도 하면 안 돼? 아무것도 아닌 문제잖아, 그지? 근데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선택의 문제인 것처럼. 예를 들어서 풀 가동 범위로 해야 돼, 부분 반복을 해야 돼. 헷갈리면 뭐 둘 다 다 하면 되지 않아? 무겁게 해서 부분 반복하고 좀 부족한 것 같으면 가볍게 해서 풀 반복하면 되잖아. 선택의 문제야. 그러니까 운동, 운동은 너무너무나 많잖아, 그지? 운동 종목이 만약에 천 가지가 있는데 천 개 중에 자유롭게 선택하면 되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일 잘, 지금 나한테 제일 효과 있는 걸 찾을 확률이 얼만큼 된다고 생각해? 그야말로 백분의 일이야. 백 가지면. 백분의 일 확률에 뭐하러 모험을 걸어. 확률을 높이려면 아, 지금 내가 중량도 필요한 것 같고 반복도 필요한 것 같고 둘 다 하면 되잖아. 골고루 하면 되지. 그러니까 골고루 하면 되지. 굳이 이거를 자꾸 선택의 문제로 몰아갈 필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걸 아, 누굴 좋다 그러지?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이 중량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엄마가 더 좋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왜 고민하냐면 엄마가 더 좋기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진짜 그럼 엄마라고 그럴까? 이제 이런 고민하는 건데 아, 나, 나 중량이 좋은데? 그럼 중량이 중요하다 그럴까? 이렇게, 이렇게 유혹이 되는 건 사실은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선택의 문제가 아닌데 중량이 더 좋다 그래서 중량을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엄마가 더 좋다 그래서 아빠를 버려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런 것처럼 중량과 반복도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 중량이 너무 잘 돼. 중량 운동이 너무 잘 된다 그래서 반복 운동을 안 할 필요가 없지. 반복도 중요한 걸 아니까, 인식하니까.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 강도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갖춰가는 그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갖춰나가는 것에서 부유하게 만드는 거야. 운동 강도들을 얼만큼 많은 다양한 운동 강도를 소화할 수 있는 나를 만드는가에 집중해야 돼.